여보, 나 오늘 남대문 가서 한 몇백 썼어.
음, 음. 몇백 썼어?
나 카드 한도 풀돼서 깜짝 놀라서 선결제하고 한
야, 카드 한도가 풀들려면 얼마를 쓴 거야?
아니, 원래 풀이 돼 있었는데 남대문 가려고 선결제해서 한 몇,
카드 없앴어, 그거? 한도를?
한도 풀었어.
풀었어?
응,
여보, 오늘 고생했어, 갔다 오느라.
응,
내가 같이 못 가서 미안해.
응. 괜찮아. 나 그냥 별로 그냥 고생 안 했어. 그냥 뭐 비 조금 맞고.
비 다 맞고.
아니, 비 조금 맞고. 한 잠 한 4시간밖에 못 자고.
음.
그 정도면은, 왕복 한 3시간 걸리고.
왕복 3시간 걸리고. 음,
그 정도면은 뭐 고생도 아니지 뭐.
별거 없지.
별거 없이 그 정도는 뭐.
에이, 그걸?
네. 아, 오늘 하필 비가 와가지고요, 여러분. 근데 우리가 우산을 안 갖고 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도 우산 사고, 달리아님도 우산 사고, 팔근이도 우산 썼는데, 팔근이가 이제 우산을 쓰면서 <laughs> 팔근이가 뭐라 했는 줄 알아요? 누나, 나 이상한 게 왜 나 지금 우산을 쓰고 있는데 등이 다 젖었지? 근데 우산 썼는데 그 우산에 그 물줄기가 등에 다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. 우산이 너무 작았어. 그래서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좀, 아, 비 안 왔으면 좀 더 돌아다니고 싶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. 근데 약간 좀 뿌듯한 건 있었어요. 제가 진짜 이불, 제가 결혼할 때 그 혼수를 남대문에서 했거든요. 혼수를 남대문에서 했는데 저도 모르게 갔는데 제가 혼수한 곳인 거예요. 뭔가 기억이 되게 새록새록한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내가 혼수했던 곳인데 우와 이러고 거기서 안 샀어요. 저 옆집 가니까 더 좋은 게 있더라고요. 득템했어요. 그 집이 직접 공장을 해가지고 가격이 이 소재의 이 가격이 말이 안 되는 건데 본인들이 공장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소재 그 가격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근데 진짜 정말 너무 기분이 좋은 게 가격도 가격인데 내가 원하던 소재를 득템해가지고 저는 되게 약간 이불이 약간 미끌미끌거리는 거 좋아하거든요. 미끌미끌거리면서 보들보들한 거, 그런 소재를 러너웨이 선수분들도 좋아할지 모르겠지만 물론 제 취향이긴 해요. 제 취향이긴 하지만 이렇게 약간 미끌미끌거리는 약간 그런 소재들 좋아하는데 그 소재가 거기 딱 있는데 가격도 너무 공장 직거래라서 너무 착한 거예요. 그래서 그거 아무 생각 없이 8채 주세요 이랬는데, 8명 할 거 주세요 이랬는데 몇백 나오더라. 아니 거기에 경추 베개 이런 것도 또 이게 또 그런 거지. 사람이 이제 이 일반 베개는 그냥 드릴 수 있는데 10,000원 추가하시면 경추 베개를 드려요. 이 경추 베개가 목과 어깨를, 그러니까 목 어깨? 어? 게임 많이 하면 목이랑 어깨가 되게 안 좋지 않나? 경추 베개 그럼 10,000원 더 추가해요. 그래가지고 10,000원씩 더 추가해가지고 경추 베개. 근데 그거 나도 사고 싶더라. 좋아서. 거기서 몇백 쓴 거야? 거기서? 아, 얼마 안 썼어. 아, 이불 그 정도 해야 돼요. 이불 싼 거 쓰면은, 왜냐면 러너웨이 분들이 이제 침대 안 쓰고 바닥 생활을 하시는데 등백이면 안 된단 말이야. 아니, 그러고 나서, 근데 제가 이거 영상들을 다 찍었거든요. 그래서 이 영상은 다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. 촬영 요번에 같이 해서 찍었는데, 그러고 나서 주방 그 용품 있죠. 주방용품 파는 데가 있는데 거길 갔는데, 헉, 여기 내가 혼수할 때 내가 거기서 샀었거든요. 거길 또 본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내가 혼수할 때 여기서 샀는데, 여기 했는데 거기서 안 샀고요. 그 앞집에서 저 건너편 건물에 아니 더 좋은 데가 있더라고. 그래서 그냥 생각 없이 사진 않았어요. 정말로 필요한 것들만 샀거든요. 근데 또 주방용품에서 또 몇백 나오더라고. 아니 우리 집에 접시 세트가 있어서 접시 세트 이런 거 안 샀어요. 근데 이런 거 샀죠. 이제 냄비는 없어서 냄비 제일 큰 거, 중간 거, 그 다음에 친구들 혹시나 라면 끓여 먹을 때 이럴 때 이렇게 좀 제일 작은 거 하나, 3개 사고. 그리고 아니 근데 진짜 내 별거 안 샀거든. 내 말 좀 들어봐요. 봐봐, 내가 진짜 필요한 것만 샀어. 냄비 이렇게 솥그릇 있잖아. 국그릇 큰 거 이렇게 러너웨이 한 번에 국 끓여 먹을 수 있는 거, 그거 하나 사고, 중간 냄비 필요해요, 요리하려면. 그리고 제일 작은 거 이렇게 3개 사고, 후라이팬 있어야 되잖아. 또 후라이팬 샀어. 그리고 이제 볶음팬이라는 것도 되게 많이 필요해. 볶음밥을 하거나 이렇게 볶거나, 여러분 요리 안 해봐서 몰라요. 아니 그분이 얘기하는 게 냄비를 너무 싼 거 쓰면은 쓰다 보면 환경 호르몬이 나오고 그 냄비만 다 타푼대요. 금방 오래 못 쓰고 그냥 다 타버린대. 그래서 탄 냄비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. 이거 냄비 요렇게 금방 된다니까요. 막 이래가지고, 아 그럼 또 안 되잖아. 그래서 아니 진짜 그렇잖아. 그래서 후라이팬 하나 사고 볶음팬 하나 샀어요. 그리고 아니 호구라니. 이거 솔직히 이걸 호구라고 하는 분들은 살림을 최소 안 한 분들이야. 큰 냄비, 중간 냄비, 제일 작은 냄비, 기본적인 냄비 사이즈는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 나중에 푸드 매니저님이 오셨을 때 기본적인 요리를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려야죠. 나도 요리하고. 그래, 냄비는 좋은 거 써야 돼요. 그러니까 난 너무 좋은 걸 사주진 않았는데, 너무 이렇게 비싼 걸 사진 않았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기본이 되는 정도는 샀어요. 그리고 숟가락, 젓가락 필요하잖아요. 숟가락, 젓가락 사고. 그리고 봐요. 그 수저 샀죠. 포크 샀죠. 그리고 뭐 필요해? 칼 안 필요해? 필요해. 칼이 있어야 뭘 자를 거 아니에요. 아, 가위 안 샀다. 아, 맞다. 칼 필요하죠. 그리고 칼 샀어요. 그럼 칼 사면 또 뭐 사야 돼? 도마 사야 될 거 아니야. 도마 샀지. 그리고 이제 또 뭐 사야 돼요? 국자 뭐 이렇게 막 요리 도구 있잖아요. 국자니 뭐 요리 도구들 집게니 막 그 요리 도구 있잖아요. 또 그거 필요하잖아요. 또 그거 샀지. 그래, 그거 사고 나서 또 큰 접시가 없어가지고 큰 접시 2개 샀는데 왜 4만 원인지. 난 단지 큰 접시 2개 산 것 뿐인데 왜 가격이 4만 원인지. 큰 접시가 비싸대요. 아따 살 거 많다. 그거 아무것도 없으니까. 다이소가 훨씬 쌀 텐데. 다이소 싼데 도마 괜히 안 좋은 거 사고 싶지 않았고, 세균 뭐 이런 것 때문에. 이렇게 뭐 냄비 받침대 이런 거는 다이소에서 사도 되거든요. 근데 뭐 칼이니 이런 거는요, 싼 거 쓰면 안 들면 더 짜증나거든요. 요리한 사람 입장에서는. 저는 푸드매니저님한테 그 최고의 짜증나지 않을 정도의 그거를 좀 이렇게 해드리고 싶었어요. 그래서 뭐 그런 거 사다 보니까 몇백이 그냥 후루룩? 완전 어마어마하게 돈 쓰셨네. 괜찮아. 오늘 그런 날이에요. 오늘 그럴 줄 알았지 뭐. 근데 내가 돈 쓰면서 내가 뭔가 아, 아깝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아. 전혀. 그런 거 아깝지 않고 아무것도 아깝지 않으니까 우리 러너웨이 분들 합숙해가지고 제발 안 싸웠으면 좋겠다. 막 샴푸 하나로 막 싸우고 막 갑자기 막 숙소 들어갔는데 막 수건 막 날라다니고 막 막 갑자기 막 냄비 막 날라다니고 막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.